유세차 서기 2023년 3월 8일 38 광땡날에 자연인 광현이가 황태포 특대를 놓고 새우를 많이 잡게 해달라고 시산제 말고 시세제를 드리는데 개소리라고 개가 짖네. 하하하. 참 별지랄 다 해요. <laughs> 자, 하도 새우가 안 잡혀서 올해는 새우를 많이 잡게 해달라고 이렇게 시세제를 지내고 있어요. 자, 올해 이렇게 풍어를 기원하면서, 자, 요게 그야말로 저기서 파는 새우 집어제. 얘네들은 이렇게 길쭉길쭉하죠? 얘는 동글동글하잖아. 얘가 게사료야. 그래서 이번에는 집어제 대 게사료, 그 다음에 황태포를 잘라서 하나씩 넣는 거야. 요렇게 먹이를 사용해서 하면은 어떨까? 시세제를 지내고 그 맛나는 음식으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하면은 새우들이 많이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않습니까? 한번 기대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은 통발을 과연 어디다 어떻게 던져야 될까? 그것이 문제로다. 시어제가 문제가 아니라, 자, 이 저수지에 여기가 상류예요. 상류. 이렇게 끝이 나는데 저쪽으로 물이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상류 얕은 데다가 일단 벌이 앉았어. 얕은 데다가 하나 툭 던지고, 자, 저거는 게사료를 넣었어. 그 다음에 하나는 이쪽으로 툭 던지고, 요거는 그야말로 집어제를 넣었어. 자, 또르르 가라앉죠. 아주 뭐 가까운 곳에 이렇게 놨어요. 깊은 데 말고. 누구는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그랬는데, 깊은 데 던진다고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얘네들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따뜻한 곳으로, 낙엽 있는 곳으로 모이지 않을까. 그래서 가장자리에 이렇게 던져놨습니다. 자, 요거는 옆으로 놓고, 요거는 세로로 놨어. 비교하기 위해서. 자, 2023년 정식 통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시세제를 지나고 다음 다음 날 통발을 거들어 나왔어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깊은 쪽으로 놓은 건 제가 이렇게 세로로 놨죠. 먼저 한번 제가 이렇게 놓고, 이쪽 거는 가로로 놓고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제가 놓을 때 비교를 했어요. 게사료하고 제가 즐겨 쓰는 집어제하고 과연 누가 누가 잘 들어가나. 오, 그래도 좀 묵직한 느낌이 들어. 자, 요게 동글동글한 게 게사료입니다. 게사료. 아, 쏟아보겠습니다. 뭐야, 여기도 맨 도롱뇽이야, 도롱뇽? 아, 이놈의. 역시 제법 들어갔죠? 그래도 제가 내린 결론은 아직 새우 잡을 때가 안 됐어. <laughs> 시세제를 지내면 뭐해? 자, 가로로 놨던 거. 자, 밥 먹고 할 짓 없어서 맨날 호탕치냐 <laughs> 이놈아. <laughs> 이것도 혼자 왔더니 또 속썩이네. 오, 이것도 좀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아예 안 들어간 거 아니야. 묵직해.
자, 요것이 집어제죠. 크잖아. <laughs> 이거는 파인가봐. 황태포. 자, 그래도 새우가 많이 들어갔죠? 이야, 물론 와, 아주 실합니다. 이렇게 실해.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론이 아직은 통발 놓을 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통발을 준비하시는 분들 조금만 참았다가 날이 더 따뜻해지거든 놓으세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처럼 우리 연못에 갖다 <laughs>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쪽에 한번 키워보려고 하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연못으로 <laughs> 모셔왔어요. 그래서 한 마리씩 말고 이제 너무 식상했어. 내가 보여주는 게. 그쵸? 새우 구경 못 하신 분 있어? 다 하셨잖아. 응. 쉬리, 중타리들, 얘들도. 이렇게 하면은 너무 식상할 것 같아. 얘는 도롱뇽이네, 이 자식아. 너는 다른 데로 가. 자, 한꺼번에 풀어주겠습니다. 가는 거 한번 보세요. 자, 번식을 잘 해야지. 와, 저렇게. 내가 풀어준 것만 해도 엄청나. 저건 한 마리 이제 빌빌하네. 저, 보세요. 이번에는 그래도 새우가 제법 많이 잡혔어. 그런데 아직은 일러. 새우 통발 준비하시는 분들 저처럼 성급하게 굴지 마시고 이왕 참으신 거 좀만 더 참으세요. 그러면 많은 사냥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애들 풀어놓으니까 나한테 은인이라고 안 가고 <laughs> 여기서 놀고 있어. <laughs> 빨리 가 임마. 우리 무지가 빨리 도망가래잖아. 안 그러면 또 잡는다 이렇게. 그러면 안 되겠지. 감사합니다.